이리 갈까 저리 갈까 헷갈려 어렵기만 해. 붕붕붕 달려오고 싱싱싱 지나가네. 이 길을 건너면 무엇이 있을까? 우리는 궁금한 게 정말 많아요. 누가 나 좀 도와줘요. 위험한 길 어두운 길 괜찮아요. 걱정 마요. 폴리가 있잖아요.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를 지켜주는 세상에서 제일 멋진 내 친구 폴리. 차분히 배운다면 누구나 할 수 있어. 다 함께 들어봐요. 폴리와 함께하는 교통안전 이야기.
놀이기구 안전하게 타기.
우와, 제트 스피드 인라인 세트잖아.
오, 정말 두기 네 거야?
하, 물론이지. 이것만 있으면 난 우주 끝까지라도 달려갈 수 있어.
우와, 멋지다.
<laughs>
유치하긴 우주 괴물이라도 무찌르러 갈 셈이냐?
뭐야? 부러우면 부럽다고 해.
아, 그까짓 인라인 내 킥보드에 비하면 지렁이 걸음마 수준이지.
뭐야? 도전이냐?
누가 도전하는 건데?
흠, 좋아. 그럼 오늘 오후 네 시
중앙공원에서 시합이다.
에이,
또 싸우니 너희들?
제니, 네가 심판 좀 봐줘.
못 말려 정말.
에헴. 그러니까 좁고 각이 진 골목 모퉁이를 이렇게 둥글게 만드는 거지.
그렇게 되면 모퉁이를 드나들기 쉽겠네.
사각지대도 줄어들어서 사고 위험도 크게 줄일 수 있겠어.
음.
바로 그거야.
자, 그럼 각자 맡은 구역을 조사하러 가보자.
알았어.
엄마! 엄마! 제 킥보드 못 보셨어요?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.
네 킥보드는 바퀴가 망가져서 어? 지난번에 버렸잖아.
으아, 맞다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어? 아, 아이, 아, 아, 이게 뭐야? 이런 걸로 두 개의 인라인 스케이트를 이길 수 있을까? 어?
자,
<laughs> 겨우 지팡이 짚고 다니는 실력으로 날 이기겠다고? <laughs>
어? <laughs> 그러는 너는 유아용 싱싱카 타고 유치원 가냐?
걸음마도 못된 너보단 백 배 빠르거든.
그럼 지금 당장 붙어볼래?
얼마든지.
좋아! 하나, 둘, 셋!
하, 이 골목 모퉁이도 폭이 너무 좁은걸.
야호! 우후!
먼저 간다.
좋았어. 그렇다면
어!
어? 어떠냐?
아, 이 골목도 폭이 좁은걸. 어? 저 아이들은? 안 돼! 너무 위험해! 케빈! 루기! 멈춰!
어? 폴리! 멈출 수가 없어!
어? 어? 위험해! 괜찮니, 얘들아?
알았다.
케빈, 두기, 골목길에서 그렇게 빨리 달리면 위험하잖니.
내 킥보드가 더 빠르다는 걸 보여주려다가 그만.
내 인라인 스케이트가 더 빠르거든.
안 돼, 얘들아. 빨리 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안전하게 타는 거야.
어...
골목길은 사람뿐만 아니라 자동차나 오토바이도 함께 다니는 길이야. 그렇기 때문에 킥보드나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고 빠르게 달리면 길을 지나는 사람이나 자동차를 피하지 못해서 사고가 나기 쉬워. 또 내리막길에서 타다가 속도를 줄이지 못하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.
맞아, 나도 멈출 수가 없었어.
나도.
그러니까 앞으로는 놀이터나 학교 운동장 같이 넓고 안전한 장소에서 타도록 하렴. 골목길이나 주차장, 공사장 근처에서 타면 절대 안 돼. 또한 여러 사람이 탈 땐 경쟁하지 말고 서로 부딪히지 않도록 최대한 안전하게 타야만 해. 안전하게 타는 사람이 진정한 승리자라는 거 꼭 기억해야 한다. 알겠지?
어, 폴리, 꼭 기억할게.
준비, 출발! 어? 뭐야 너희들?
폴리가 그러는데
더 안전하게 타는 사람이 진정한 승리자라고 했거든.
뭐? 내가 더 안전할걸?
내가 더 안전하거든.